Ladies and gentlemen, this is Mambo number five.
무적의 람보가 오 편으로 우리 곁에 돌아옵니다. 람보는 천구백팔십이 년 일 편 퍼스트 블러드를 시작으로 천구백팔십오 년 람보 투, 천구백팔십팔 년 람보 쓰리, 이천팔 년 람보 포 라스트 블러드까지 총 네 편에 걸쳐 약 이십육 년이라는 세월 동안 영화 팬들의 머릿속에 강하고 마초적인 인물 람보를 각인시켜준 작품인데요. 람보 포 라스트 블러드로부터 또다시 십일 년이 흐른 지금 오 편으로 또다시 찾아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처음 제작된 람보 일 편으로부터 무려 삼십칠 년의 세월이 흐른 건데 천구백사십육 년생으로 올해 나이 칠십삼 세인 실베스터 스탤론이 람보 포에 이어 또다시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와, 진짜 할배 대단해. 실베스터 스탤론은 정말 할리우드의 입지전적인 배우로 배우 초기에는 엑스트라나 포르노 배우 일을 하면서 생활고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어울, 어, 어울리는데? 이후 스탤론은 본인이 직접 시나리오를 써서 반년에 걸쳐 영화사를 돌아다녔고 제작사 쪽에서는 스탤론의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당시 무명 배우였던 스탤론을 주인공으로 쓰는 것은 리스크가 클 것으로 판단하여 제작에 난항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유나이티드 아티스트라는 영화사에서 스탤론의 조건을 수락하였고 이렇게 탄생한 작품이 바로 그의 이름을 세상에 알린 로키와 람보입니다. 로키가 람보가 되고 람보가 로키고 뭐 둘 다 스탤론 그 자체입니다. 사실 람보라는 캐릭터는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근육질에 총만 주구장창 쏴대는 마초남이라는 타이틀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뭐 저도 람보라는 영화를 제대로 보기 전까지는 그랬고요. 하지만 사실 람보라는 영화는 베트남의 참전용사인 람보가 전쟁 후 다시 사회로 돌아오지만 그들의 존재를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들의 선입견, 그리고 참전용사들이 전쟁 이후 겪는 피티에스디, 즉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아픔을 깊숙이 다룬 영화입니다. 지금까지도 람보 일 탄이 명작으로 꼽히는 이유 중 하나도 이 참전용사들이 겪는 공포감과 전쟁 이후의 고통, 그리고 전쟁이 얼마나 사람을 피폐하게 만드는지에 대한 깊은 고찰들이 담겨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람보 삼 편에서부터는 사실 이 고난과 아픔을 가지고 있는 참전용사 람보를 그저 몸짱에 총 잘 쏘는 마초남으로 전락시킵니다. 이 편에서 람보는 국가의 부당함을 비판하며 소모품이 되어버린 람보 자신의 정체성이나 전쟁의 허무함 등을 주되게 다루고 있지만 삼 편부터는 이건 뭐 그냥 무적 캐릭터 람보라는 컨셉으로 어거지로 총 쏘면서 사람들 죽이는 히어로 캐릭터를 보여주는 데만 급급했습니다. 뭐 람보 일 편 이후에 람보가 죽인 사람만 해도 이백사십 명이 넘어가는 수준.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람보에서 보여주고자 했던 주제의식이나 방향성이 변질되다시피 하여 실베스터 스탤론의 이미지 또한 생각 없이 아무나 두드려 패고 총이나 쏴대는 마초끼 넘치는 액션 배우로 변질돼버리는 사단이 일어난 거죠. 뭐 이후의 작품들에서는 배우와 제작자, 감독으로 크게 성공하긴 합니다. 영화의 배경 설명은 이쯤에서 끊고 이번에 공개된 람보 파이브 라스트 블러드의 트레일러를 보실게요.
You're dealing with an expert with guns, with knives, with his bare hands.
처음에 등장하는 이 장면은 람보 쓰리에서 기관총을 장전하고 헬기를 격추시키려는 천구백팔십팔 년 람보의 모습이고요. 삼 초 뒤 목이 사라지는 이 미얀마군이 보이는 장면은 이천팔 년 람보 포의 장면 중 하나입니다.
Rambo was the Best.
마지막으로 지금의 늙어버린 람보가 활을 겨냥한 모습이 수십 년 전에 람보와 오버랩됩니다. 이처럼 람보는 총, 칼, 맨손뿐만 아니라 활까지 자유자재로 다루는 인간 병기 그 자체죠. 그 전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일 편부터 사 편까지 등장했던 람보는 모두 긴 머리에 장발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엔 수염과 머리띠, 장발을 하지 않는 첫 번째 작품이기도 합니다. 뭐 좀 천구백사십삼 년생이신데 가발 씌워드리는 것도 좀... 지금 배경으로 깔리는 이 내레이션은 람보 일 편에서 삼 편까지 등장했던 람보의 상사 트라우트만 대령이 람보 일 편에 등장하는 보안관에게 람보에 대해서 얘기하는 대사입니다.
I finally came home to defend the only family I've ever known.
드넓은 평야에 집들이 보이는데 람보 사 편 마지막 장면에서 자신의 고향인 애리조나로 돌아간 람보의 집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유일한 가족을 지키기 위해 집으로 돌아온 람보. 유일한 가족은 바로 이 여자를 나타내는데 여자의 정체는 가브리엘로 람보의 딸처럼 보이지만 람보 친구로 등장하는 마리아의 딸입니다. 예쁘세요. 네, 유일한 가족이라고 하는 걸 보니 굉장히 친한 친구의 딸이겠죠? 뭐 혹은 사연이 있거나. 늙어버린 람보 선생을 친근하게 부르고 같이 말을 타면서 드라이브하는 것만 봐도 어느 정도 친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술자리로 보이는데요. 술에 약을 타고 아까 등장했던 가브리엘의 볼을 누군가 쓰다듬습니다. 이 새끼가. 뒤이어 수염난 아저씨가 누군가의 뺨을 강하게 후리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예상하시는 것처럼 이 가브리엘에게 약을 탄 술을 먹이고 납치하는 양아치 집단이 등장하는데 바로 이 양아치들이 멕시코 카르텔입니다. 영화 테이큰에서 등장했던 스토리라인처럼 젊은 여성을 납치하여 성매매로 팔아먹는 쓰레기 집단이기도 하죠.
You must really want this girl.
겁나 빡친 람보 아저씨의 얼굴이 보이고 멕시코 갱들에게 둘러싸입니다. 카르텔의 대빵으로 등장하는 휴고라는 인물인데 아직 람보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 것 같죠? 음, 너 좆됐어. 결국 람보는 가브리엘의 행방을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인신매매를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테이큰 냄새가 물씬 나죠? 실제로 주인공의 소중한 여자가 거대 범죄 조직에 납치되고 인신매매로 이어지는 건 테이큰과 굉장히 흡사한 플롯이기도 한데 스탤론은 람보 소설의 원작자 데이빗 모렐과 람보 파이브에 대해서 매주 두 시간씩 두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스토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고 이를 토대로 영화 제작사 쪽에 이렇게 구상한 이야기들을 전달했지만 결국은 인신매매 이야기로 방향이 바뀌었다고 하네요. 뭐 자칫하면 우리가 흔히 봤던 식상한 전개일 수 있을 것 같아 조금 우려가 되긴 합니다.
All she's got is me. She's coming home.
이후 장면에서는 전투에 대비하는 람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칼을 재련하고 뾰족한 나무 꼬챙이를 만들고 활을 장전하고 있는 장면들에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 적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아주 살벌한 무기들도 등장하고 집안 마당에 부비트랩까지 설치합니다. 이윽고 적들이 집으로 찾아오고 이건 뭐 나홀로 집에도 아니고 속수무책으로 집으로 쳐들어오는 적들을 소탕해버립니다.
You started this. I'll end it.
와, 땅굴 파놨나요? 짜잔. 입구에 부비트랩을 이용하여 집에 들어온 손님에게 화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실제로 로키, 아, 아니 람보의 집에는 땅굴을 파놨죠. 역시 수십 년 동안 이런 상황들이 있을 것을 대비해 그만의 단독 무대를 준비해놓은 것 같네요. 음, 홈 어드밴티지. 가만히 있는 람보를 건드리면 아주 그냥 좆되는 겁니다. 저, 저 도망가는 거 보세요. 람보의 땅굴 구조 또한 아주 복잡하게 해놓은 것 같은데 적들이 땅굴에서 람보를 찾아 아주 그냥 헷갈리게 헤매고 있죠.
I'm gonna tear you apart. This is what it feels like.
와, 마지막 장면은 무려 삼십일 년 전의 스탤론과 지금의 스탤론을 오버랩시킨 장면인데 진짜 소름 돋네요. 개인적으로 이 장면에서 람보가 지금까지 자신과 얽힌 모든 과거들을 마무리하고자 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람보는 무려 삼십칠 년 동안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어왔고 고통스러운 과거와 마주하며 죽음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기도 했으니까요. 이번 작품에서는 먹어버린 나이 때문에 조금은 느려졌지만 아직까지는 묵직한 실베스터 스탤론의 액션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육일 스탤론은 자신의 캐릭터가 마침내 평화로 추종되는 것을 찾을 것 이라며 이것이 마지막 람보 영화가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이천십구 년 칸 영화제에서 다시 한번 스탤론은 람보 라스트 블러드가 성공했을 경우 존 람보 역을 계속 연기할 것이라고 말했다네요. 어, 할아버지 삼십칠 년 했으면은 좀 이제 좀 쉬, 쉬셔야 될 것 같은데. 참고로 이천팔 년에 개봉된 람보 사 편의 제목 또한 라스트 블러드인데 이때는 국내 배급사에서 와, 람보 사 편 이게 진정한 람보의 마지막 시리즈다 하면서 람보의 마지막 시리즈가 될 줄 알고 라스트 블러드를 넣었지만 엥? 라스트가 또 나왔네. 근데 이런 작품들이 은근 많다는 게 더 웃겨요. 이번 작품에서도 스탤론은 각본과 주연을 맡았고 멜 깁슨 주연의 액션 영화 완전범죄 프로젝트를 연출한 애드리언 그런버그가 연출을 맡았습니다. 람보 라스트 블러드의 북미 개봉일은 구월 이십일이며 영화는 R등급, 러닝타임은 백 분이며 국내 개봉일은 아직 미정입니다.
Feels like.